안녕하세요. 다이노포스TV 채널의 카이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장난감은 헬로카봇 유니버스 유니크루저예요. 이 유니크루저는 그 헬로카봇 극장판 달나라를 구해줘 영화와 아, 그 만화에서는 음, 헬로카봇 유니버스 이십오 화에 등장한 친구예요. 어, 관절을 한번 볼게요. 이렇게 다리가 움직이고 발목도 움직여요. 발꿈치도 이렇게 움직이고 여기 발에는 부스터가 있, 이렇게 나왔다 들어갔다요. 그리고 어깨는 이렇게 움직여요. 어, 어, 팔도 이렇게 움직이고, 아, 팔목은 안 움직여요. 손목도 이렇게 돌아가고 어, 팔목도 움직여요. 그럼 유니크루저를 한번 디펜스 모드로 교체해 볼게요. 이 방패를 떼어주시고 이 검은 다시 오른손에다 끼워주신 다음 대포를 분리해 주셔서 그냥 이 상태로 여기 어깨 팔목에 장착해 주시고 여기 대포도 달아주시면 디펜스 모드 완성이에요. 멋진데요? 음. 디펜스 모드. 음. 음. 그리고 대포도 이중으로 합체가 가능해요. 오. 마지막 아, 플레이어 모드도 어, 한번 해볼게요. 어, 여기 이걸 펼쳐주시고 여기 로켓 엔진 있는 부분을 여기 이렇게 날개를 한 클립 움직여 주신 다음, 아, 뒤쪽이네요. <laughs> 아, 뒤쪽. 다음 여기 이렇게 등에다 장착해 주시면 날개가 생겨요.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 이걸 누르면 불빛이 나오는데 건전지가 없어서 지금은 안 나와요. 그리고 이걸 내려주시면 이게 열리면서 파일럿 크루가 나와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여기 뒷면에 그 카봇 마크가 그려져 있어요. 음.
어. 날개를 분리해 주신 다음 헬멧도 분리해 주시고 검도 분리해 주시고 어, 어, 그리고 여기 어깨 장갑도 하나 분리해 주신 다음 음, 이왕이면 대포도 하나 분리해 주시고 여기 이쪽에 대포를 달아주신 다음 음, 어. 역시 이건 안 맞네요. 여기 이걸 달아주시고 어, 여기 검 부분 맨 아래쪽에 이걸 끼워주시고 이걸 열어서 이걸 펼쳐주세요. 그리고 파일럿 크루를 여기 앉혀주신 다음 헬멧을 끼워주시면 어, 유니크루저의 비행모드 완성이에요. 오, 멋진데요? 그럼 다시 원위치로 할게요. 여기 이걸 열어서 파일럿 크루를 태워주세요. 이렇게 하면 유니크루저 완성이에요. 유니크루저 멋있어? 멋있죠? 멋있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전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